자, 2021년 6월 고1 모의고사 35번 지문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재는 도시와 건강 전염병 확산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도시의 건강관리와 전염병 관리에 대한 중요성이랑 도시의 회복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냐면 건강과 질병 전파는 도시의 생활 방식과 운영과 근본적으로 밀접한 연관이 있다. 당연하죠. 질병이 왜 전파되겠어요? 도시에 사람들이 모이니까. 그러니까 전염력이 있으니까 전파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좋은 소식은 뭐냐면 도시가 회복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두 번째, 많은 도시는 예전에 전염병을 경험했지만 생존하고 진보했다는 것이다. 도시가 왜 전염병을 경험했습니까? 사람이 모이니까 전염이 되죠. 근데 또 생존하고 진보를 했다. 그러니까 동시에 뭘 말하고 있어요? 도시라는 거는 전염병이 생기기 좋고 질병이 퍼지기 좋지만 또 동시에 이제까지 생존하고 진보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언제 그랬는데? 그런 예시를 좀 알려줘야 좀 납득이 가지 않겠어요? 그래서 예시를 얘기해 줍니다. 19세기와 암흑의 시대죠, 거의. 20세기 초기에 유럽의 도시에서는 엄청난 전염병들, 요런 거, 전염병, 얘네들은 전염병 들이 파괴적인 전염병이 발생을 했어요. 그죠? 그런데 뭐가 나와야 돼? 전염병? 도시에 가서 사람들 모이니까. 영국의 존 스노우와 독일의 루돌프 모피로 등 이런 의사들이 생활 환경의 악화, 과밀, 위생 및 질병 사이의 연결성을 인식했다. 이 연결성이란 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도시. 사람들 모여 사니까. 그러니까 위생이 되게 중요하죠. 자, 그래서 이러한 연결성을 인식으로 인해 도시를 재계획하고 재건을 이루어졌고, 이 재계획과 재건이 포함된 게 뭐냐면 런던의 하수도 시스템입니다. 콜레라 전파를 막기 위해서 현재도 사용되고 있는 런던의 하수도 시스템이 19세기 중반에 건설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이해를 통해서 전염병도 잘 돌 수 있지만 또 생존하고 진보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왜 하수도 시스템이냐면 이게 물로 전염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더러운 물을 사람들 쓰고 옛날에 막 이때 막 그냥 하천에다가 막 사람 시체도 버리고 막 이랬어요. 그러니까 전염이 엄청 되겠죠. 그래서 하천 시스템을 정비해갖고 물을 깨끗하게 만들고 위생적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전염병을 경험했지만 생존하고 진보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문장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문장 구조 분석하고 해석하면서 어법 같은 거 한번 알아보죠. 건강과 그리고 질병의 확산은 이거 두 개니까 굉장히 밀접하게, 자, 이게 전체가 동사네요.
연결되어 있어요. 어디에 연결되어 있냐면 어떻게 우리가 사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도시들이 작동하는지에 연결되어 있어요. 좋은 소식은 뭐냐면 봅니다. 도시들은 굉장히 회복 탄력성이 있다는 거예요. 회복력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 are이라는 거는 are linked 되어 있는데 이것과 이것 이렇게 수일치를 시키기 때문에 여기에 is 저기 linked까지 포함해서 is linked is 아, 다 써줄게요. Is very closely linked. 요것 때문에 구별해서 써줘야겠다. 구별해서. 미안합니다. 이거 지울게요. 여기는 is가 안 되는 거고 여기는 linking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있는 that은 뒷문장 구조가 완전한 명사절을 이끌기 때문에 뒷문장 구조가 불완전한 명사절인 what은 안 되고 당연히, 당연히 형용사절인 which도 안 됩니다. 자, 많은 도시들은 경험해 왔어요. 전염병들을 과거에. 그리고 not only but 생존했을 뿐만 아니라 진보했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have experienced는 능동입니다. 능동. 얘는 능동이에요. 능동. 그래서 have been experienced 이렇게 수동으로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각각 many cities.
생략돼 있는 거고 여기도 여기는 many cities have까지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advancing 안 되는 거고 여기도 surviving 이 안 되는 거죠. 자, 19세기와 그리고 초기 20세기니까 20세기 초기 이 시대는 보았다. 파괴적인 창궐이라고 해요. 만연한 걸 본 거죠. 엄청나게 퍼지는 거를. 콜레라와 뭐 장티푸스와 그리고 독감의 창궐을 목격했어요. 유럽 도시들에서. 여기서 문법적으로 뭐 볼 거 없겠네요. 앞에서 살짝 빼고 갔는데 not only but 있기 때문에 여기는 또 이런 것들이 많이 생략돼 있어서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문장입니다. 자, 3번은 별거 없고요. 의사들인데 뭐냐면 전치사로 보면 됩니다. 존 스노우나 뭐 영국에서 온 그리고 뭐 루돌프 뭐 빌허, 선생님 독일어 할 줄 몰라요. 하여튼 의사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여기서는 이 사람들은 봤어요. 이해했어요. 알게 됐어요. 뭐를? Connection. 관계를. 뭐뭐 사이의 관계, 아주 뭐 열악한 생활 환경과 그리고 인구 감염 밀집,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전염이 되지. 위생이 또 안 좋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열악한 환경과 너무 과밀하게 밀집되어 있는 것과 위생과 그리고 질병들의 증병들 사이에 어떠한 연관성을 알게 됐어요. 여기서도 동사가 멀리 뭐 떨어져 있어서 떨어져 있지만 과거기 때문에 뭐 수일치 같은 건 시키진 않겠지만 그래서 얘가 동사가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뭐 seeing이나 뭐 수동으로 쓰는 뭐 were seen 이런 게 나오면 안 되겠죠. 이 정도가 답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관계들에 대한 인식은 야기를 했습니다. 재계획과 그리고 재건축을 도시에 뭘 하기 위해서? 멈추기 위해서 확산을, 전염병의 뭐 하기 위해서라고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stopping 이라는 ing 형태로 쓰면 안 되고요. 문법적으로 그렇게 잡을 것 많이 없네요. 자, 그리고 19세기 중반에 런던의 선구적인 하수도 시스템인데 이게 여전히 봉사하는 이것을 오늘날, 그러니까 여전히 이것이 봉사되고 있다니까 여전히 오늘날 사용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런 것은 지어졌어요. 여기가 주어고, 그러니까 얘가 수식을 한 거고, 지어졌어요. 결과로서, 이해의 결과로서, 어떤 거에 대한 이해의 결과였냐면 이해하는 것의 결과로서 중요성에 깨끗한 물 막는 데 있어서 확산을 콜레라에. 다시 한번 해석을 하자면 뭐 19세기 중반에 런던의 이런 선구적인 하수 시스템은 그냥 추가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왜? 요렇게 여기에 콤마 콤마에서 삽입을 했으니까 여전히 오늘날 이것을 봉사하고 있는 거니까, 그치? 여전히 오늘날 사용되고 있는 이 런던의 이제 하수 시스템은 만들어졌어요. 결과로서 중요성을 인식하는 것의 결과 깨끗한 물에 막는 데 있어서 콜레라의 확산을 막는 데 있어서. 그래서 보면 얘는 이 was는 이 시스템과 지금 수일치를 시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수일치를 시키고 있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가 다 수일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serve가 안 되고요. 여기도 were이 안 되고요. 얘는 이제 빌딩이 안 됩니다. 수동태니까요. 그리고 이 which는 이제 what이 안 되겠죠. 그리고 삽입은 또 이제 학교 선생님이 만약에 that이 안 된다고 하면은 이건 하고 오면 또 설명해 줄 텐데 안 된다고 하세요. 자, 마지막 유형 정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 마지막으로 하면서 이제 다른 유형들 어떤 게 나올 만한 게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과 그리고 질병의 확산은 굉장히 가깝게 연결돼 있죠. 우리가 어떻게 살고 우리의 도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좋은 소식은 뭐냐면 도시들은 굉장히 회복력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resilient라는 단어가 뭐 요새 되게 중요하게 얘기도 하고 회복력이 있다, 그리고 회복 탄력성이 있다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회복이 잘 된 건데 깨지기 쉬운 뭐 이런 뜻의 허약한, fragile. 박스에 보면, 택배 박스에 보면 깨지기 쉬운 이래서 fragile 이래가지고 뭐 와인잔 같은 거 그려져 있고 X 이렇게 돼 있죠. 요런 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요 resilient라는 단어 자체가 그리고 빈칸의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요거 자체가. 그리고 요것도 빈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많은 도시들은 경험해 왔어요. 전염병을 과거에. 그리고 생존했을 뿐만이 아니라 진보했어요. 또 여기도 아까 서술형 포인트로도 잡았지만 서술형 또 빈칸이 됩니다. 자, 19세기에 그리고 20세기 초에 초는 목격했어요. 아주 파괴적인 창궐을 콜레라와 뭐 이런 병들의 유럽 도시에서. 그리고 그래서 존 스노우, 아, 오케이. 요거 잡고 넘어갈게요.
유럽 city에서 이렇게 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epidemic을 경험했다고 했는데 그 예시를 얘기했기 때문에 여기는 순서 삽입 포인트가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얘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존 스노우나 뭐 이러한 이거 발음도 어려워. 이런 의사들은 봤어요. 연관성을 봤어요. 굉장히 열악한 뭐 생활 조건과 뭐 과밀한 것과 위생과 그리고 질병과의 연관성을 알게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this connection은 여기 있는 the connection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순서 삽입 포인트가 됩니다. 자, 이 연관성에 대한 인식은 야기를 했는데 뭐 재계획과 재건축을 도시에 이거 퍼지는 거를 전염병 퍼지는 걸 막기 위해서 여기서 이걸 인식했기 때문에 뭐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인식 대신에 뭐 무지라고 해서 Ignorance 이런 걸 쓰면 안 됩니다. 이거 맞겠죠? 맞습니다. Ignorance. 그렇죠. 혹시 틀리면 여러분들이 좀 수정을 해주세요. 얘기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인식을 한 거지 이거에 대한 무지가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날에도 쓰이는 19세기 중반에 런던의 뭐 선진적인 하수 시스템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쓰이는 지어졌어요. 결과로서 이해, 중요성에 대한 인식, 뭐야? 깨끗한 물의 중요성, 이 콜레라의 확산을 막는 것에 있어서. 여러분, 이것도 역시 이해니까 ignorance 이런 거 쓰면 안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